자, 챌린저 1회 경기 갑니다. 자, 우리는 발리 보호진영, 상대는 테오 보호진영. 자, 선탄 우리 가족이야. 패배해서 싫어하지, 그렇지. 지는 거 좋아하는 사람 어딨어? 아, 웃음. 아, 이거 아픕니다. 발리한테는 이거 치명적이에요. 두 대 맞으니까. 반격. 좋아. 야, 세라 벌써 죽었네. 좋고. 자, 스킬까지. 자, 지금 상당히 많이 때렸어요. 방패는 지어지고. 그렇지. 마스터 가기도 싫고, 지는 것도 싫고요. 와, 여포를 벌써 다 바뀌었네. 그 여포 제거. 이 뭡니까, 이거? 오랜만인데, 청천벽력 이거. 스킬 자체가. 자, 감전 걸리고. 저 두 명 감전 걸려도 돼요. 마비. 여포는 걸리면 안 돼요. 적토 써야 되니까. 좋다. 좋아, 좋아. 아, 스파딜 엄청나지. 자, 흑풍참. 이거 반격하고, 아, 반격을 하고 적토를 가야지. 자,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뭐야. 일단, 야, 이거 잠깐만, 망령 불러요. 아, 태호 부활도 있네? 태호 부활도 있네. 야, 이거 데미지, 실명! 1도! 망령! 방패! 1도! 망령! 1도! 야! 아니잖아, 이거. 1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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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도! 뭐, 이거를 지네요.